어, 이게 세계적으로 이름났다는 프랑스의 페리에 약수입니까? 음. 헌데 탄산은 인공탄산이구만.
네, 약수공장 이야기를 담은 북한 드라마 사랑의 샘의 한 장면인데요.
북한 방송에 페리에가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드라마 대사긴 하지만 페리에보다 강서약수가 더 좋다는 거죠?
네, 지금 그런 거죠.
네, 이번에 지도 일꾼들과 함께 서유럽 나라들을 돌면서 우리 강서 약수가 결코 다른 나라 약수들 못지않다는 겁니다.
강서약수는 북한 천연기념물 오십육 호라는데요. 옛날에 다리 다친 학을 고쳤다는 전설도 있고,
할머니, 지금도 그 약쌤이 있나요?
그럼 그때는 새끼학 한 마리를 고쳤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에게 복을 주는 약샘이 됐단다.
뭐 상당히 몸에 좋다 하고 자랑합니다.
음.
강서약수는 유리탄산과 철을 함유하고 있는 탄산, 수소, 탄산염천입니다. 이 물질들은 위액 분비 정상화 작용과 오줌 내기 작용, 대사 촉진 작용 등을 합니다.
강서약수는 이천 년대 초반 우리나라의 강서청산수란 이름으로 수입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남북 합작으로 공장을 짓고 페트용기 생산시설을 만들기도 했었다네요.
또 이 약수는 마시는 것뿐 아니라 약수 목욕탕 방식으로 치료용으로도 쓴답니다.
이 작용에 의해서 말초 부위까지 자극함으로 말초 혈관 계통을 자극하면서 피흐름을 강화하게 됩니다.
평안남도 남포시 강서구역에 있다는데요. 통일되면 이 근처에 찜질방 막 생기는 거 아닐까요?
그 찜질방에선 식혜 대신에 약수를 팔겠네요. <laughs> 네, 그런데 강서구역 하면 또 고구려 고분군으로도 유명하죠. 뭐 강서대묘도 근처에 있는데 국사시험에 단골로 나오던 벽화, 뭐 청룡백호 주작 현무하던 사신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 그러면 온천욕하고 역사체험을 연계하는 관광사업이 뜰지도 모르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평양시에 있는 옥류약수도 유명한데 이건 천연기념물로 등록됐다고 합니다.
네, 평양시 중구역의 인민병원에서는 이 옥류약수를 링거액을 대신하는 수액제로도 쓴다고 하고요. 뭐 역시 효과가 높답니다.
우리 옥류약수는 만성위염인 사람들과 위미 십이지장 궤양을 비롯한 소화기 계통의 질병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위염에 효과가 있다. 이건 제가 마셔야겠는데요.
네. 작년 가을엔 평양 보통강 약수를 새로 발견했다는데요. 이것도 천연기념물로 등록했다고 합니다.
약수가 좋다는 전설만 있고 어딘지 몰랐었는데 지나가던 어르신이 위치를 가르쳐줬다고 하더라고요.
지나가던 노인이 말이다. 설마 하면서도 그 자리를 파봤더니 글쎄 용출구가 나타나는 곳이 아니겠습니까?
네, 북한에는 백여 개 지대에 약수가 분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또 물 마시기를 건강과 결부시키면서 상당히 강조합니다.
노화가 심해질수록 그리고 육체 상태가 나쁜 사람들 속에서 물 마시기에 대한 관심이 적었습니다.
예. 저 노화가 많이 진행됐나 봐요.
벌써요?
네.
물이 안 땡겨요?
안 땡겨요.
근데 너무 많이 마셔도 안 된대요. 북한 방송에서는 제 시간에 또 적당량을 마셔야 몸에 좋다면서 마시는 방법도 안내합니다.
열 시경이나 열다섯 시경의 물을 마시면 땀과 오줌 배설로 잃은 수분을 효과적으로 보충하므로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보시는 건 약수를 사 먹는 모습인데요. 약수 전자결제기에 카드를 꽂고 원하는 양을 선택해서 물을 받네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약수가 많다는데 얼마 전 북한은 물 문제, 특히 식수 문제가 심각하다고 자인했잖아요.
네, 그랬죠. 최근 북한이 유엔에 낸 보고서를 보면 안전한 식수를 사용하는 사람이 육십 점 구 퍼센트였고요. 특히 농촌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수처리장 기술 수준이 낮아서 폐수가 하천과 토사를 오염시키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대동강 오염방지법 등을 채택한 데 이어 이천삼십 년까지는 폐수를 백 퍼센트 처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근데 북한은 왠지 자연적일 것 같고 뭐 깨끗한 물도 넉넉할 줄 알았는데 식수는 또 다른 문제인가 봐요.
그러게요. 그래서인지 안전한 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강구하는데요. 바닷물이나 지하수를 정제해 음료수나 공업용수로 쓰는 장치도 있고 세균을 제거하는 먹는 물 정제기도 인기라고 합니다.
네, 아까부터 뭐 대동강 얘기를 해서 봉이 김선달 생각도 자꾸 나고 <laughs> 그러는데요. 대동강물 팔아먹었다는 옛날 이야기 들을 때만 해도 나중에 물을 사먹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들 이렇게 사먹고 있습니다.
봉이김 선달은 선지자?
와우.
미래 소비 패턴을 정확히 예측한 분이시네요.
네.
허위가정 보도를 싫어하고 오직 팩트의 확대경을 들이댑니다.
네, 김 팀장의 북한 확대경, 다음 시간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